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모바일 게임 전문 BJ 기뉴다입니다.
모바일 게임 BJ 흥민입니다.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이미 벌써 4회차 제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 바로 State of Survival, 일명 S.O.S 이 게임을 제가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바이벌 S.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무리를 외국인한테 두드려 맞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이제 병력을 뽑고 나서 우리 외국인들을 두드려 패러 가는 그런 스토리를 형님들한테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제 추력은 1300만원이고 거의 1300만원 가깝죠.
15.
1300만원 자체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랭킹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것도 랭킹이 있구나.
여기 그렇죠. 순위표를 봐서 개인 전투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이제
네.
현이따까리 프로모션 온.
3000. 이 새끼 또라이인가?
랑츠, 제가 아는 랑츠인가요?
네.
야, 많이 위에 있네. 형보다 10단계 위에 있다.
3200.
아, 댓글 뒤졌냐?
죄송한데 망치랑 같은 편인데요.
<laughs> 아, 그래요? 아, 같은 편이에요?
예. 예. 근데 보시면 형님들 이게 랭킹만 봐도 이 게임의 특징을 알 수 있듯이 아이디 보세요.
잘하고 있네.
이게 뭐 읽어보시죠.
너의 자원을 먹고 싶다?
이게 뭔 말인지 아세요? SLG의 특징이 뭐냐면 제가 자원이든 병력이든 열심히 뽑고 생산을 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을 공격을 한다? 그러면 바로 그 사람의 자원을 약탈할 수가 있어요.
뺏을 수 있어요.
예. 왜냐하면 약탈을 하지 않고 본인이 이제 경작을 하려고 그러면 기본적으로 과금을 해야 됩니다. 물론 무과금도 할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시간이 걸리거든요. 8시간 이런 식으로.
나보다 센 사람도 뺄 수 있나? 좀 더 타격 줄 수 있나?
그 사람이 병력을 비웠을 때.
아, 비웠을 때 빈집털이 이런 게 되는구나.
예. 그러니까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근거지라고 해서 우리 편들이 같이 있는 좌표가 있거든요. 이게 우리, 그렇죠.
파란 색깔은 다 같은 편이네.
우리 길드거든요. 우리 길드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 길드가 아닌 곳 있잖아요. 근데 군대가 기본적으로 이제 출발을 해서 떠나면 당연히 시간이 걸리겠죠. 그 시간 동안 내가 비웠을 때 다른 사람이 쳐들어오면 바로
잠깐만, 여기서 질문.
질문.
같은 편 거는 못 하나요?
같은 평가는 굳이 털어야 하나요?
건의합시다. 와, 이거 해리 캐릭터예요?
네, 윤채이라는 캐릭터고, 네, 이 캐릭이 있기 때문에 근데 게임을 한번 정우성 씨 있냐고요?
잠깐만, 존재네. 네. 정우성 씨도 있나? 네.
정우성 씨 여기 있네요. 롤렉스.
<laughs>
황무지로 갔을 때 이제 레벨이 보이잖아요. 이게 16, 저는 24잖아요. 24 이런 애들 보면 센 애들이고 16, 14 이런 애들은 조금 잔잔바리 애들.
아, 저런 걸 볼 수 있구나.
아, 이런 걸 보면서 상대방의 투력을 생각할 수 있어요.
통합 레벨을.
근데 제가 어제 실수했던 게 저보다 레벨이 낮았는데 병력 터치 힘을 많이 준 애인데 제가 그걸 보고 쳐들어갔다가 토마토를 600만 개 뺏겼거든요.
생산보다 병력 쪽에 힘을 쏟는 사람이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정찰을 보내고 상대방 전투력을 가늠한 다음에 싸워야 됩니다. 일단 형님들 이 방송할 때 특징이 있어요.
많이 쓴. 네.
외국인 잡혀봤습니다.
외국인 좌표요?
예, 왜냐면 외국인들을 치러 갈 때 이게 이제 이사를 한 다음에 그쪽 근처에서 빨리 쳐야 빨리 이동이 되거든요.
나 알겠다.
그렇죠.
한국인의 전략 게임이잖아.
네네.
벌써부터 학연지연 혈은 다 들어갔네.
근데 진짜 SLG 게임에 항상 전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중국인은 못 이겨요.
<laughs> 안 돼.
제가 거기 미쳤어.
거기는 아니, 한국인들 이렇게 똘똘 뭉쳐갖고 중국 패야겠구만.
그렇죠. 팰 수는 있죠. 근데 다시 맞죠, 밤에.
아, 그래요?
밤에 제가 개 두드러 왔습니다.
아, 시차가 좀 있으니까.
예.
설명 잘 들었구요. 근데 다른 SLG랑 차이점이 없네요. 뭐가 다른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좀비 스토리를 바탕으로 이뤄진 거고요. 다른 SLG는 그 안에 PVE 컨텐츠가 없는데 이거는 PVE 컨텐츠가 존재합니다.
PVE, PVP 둘 다.
좀비들이랑 붙을 수 있는 방벽을 쳐놓으면 좀비들이 막 특정 시간에 쳐들어오면 걔들을 잡아서 소탕하고 뭐 이제 자원을 얻고 이런 식으로 가능한 거죠. 그리고 한 번만 더 3개 쏘고 그런 식으로 12조로 하면 바로 블랙 때리겠습니다.
<laughs> 눈 마주쳤네요.
적당히 하세요 진짜. 빰싸이 쳐걸리기 전에.
예.
예. 그리고 저희는 길마가 이제 향입니다.
아, 여군주네.
예, 여군주예요. 그 약간 게임에서 여군주가 가지고 있는 메리트 알죠?
야,
충성심 오지잖아.
말벌들 졸라 많지.
여군주예요. 저희는 여군주입니다.
야, 로이조님 좌표를 주셨는데 그 내가 봤을 때는 내부 뿌락치가 있는 거.
와, 보호막 씌워놓은 거 봐.
<laughs> 아, 큰데? 좀 그리고?
이런 방법이 있어. 뭔 줄 알아? 다른 애 죽이면 돼.
밑에 그 아예 형의 사령부를 여기로 옮기는 거야?
그렇지. 여기 이전하라는 거야. 예를 들어 로이조가 이제 이렇게 막아놨잖아. 로감자 이런 애들, 로빡이 애들. 바로 그냥 공격력 해서 쳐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때문에 그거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얘 봐봐. 얘 잘하는 애야.
뭐야?
보호막 씌웠잖아.
방금 지금 온라인이신 거야, 이분이?
내가 딱 갈라고 했는데 보호막 씌웠잖아.
계시네. 아, 실시간으로.
미안해. 그리고 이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이게 편의성이 좋아. 그러니까 약간 직관적으로 돼 있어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도 좀 하기 편해.
그냥 바로 털리겠네 이렇게.
아, 자원이 많이 없네.
병력이 그러면 이름만큼 또 생산을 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치.
방금 턴 자원으로 그 병력 충당돼요?
사실 내가 로이조나 라리님을 치러 갈 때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치러하는 거네. <laughs> 이런 사령부 만나면 우리 역되는 거예요.
아니 200개를 뺐든 300개를 뺐든 일단 죽여.
병사들 생각해봐. 어?
그리고 이게 약간 무과금들 중에 빠꼬미들 하는 게 뭔지 알아?
같이 하자고.
부캐를 존나 만들어서 이 자원을 생산을 해.
아, 몰빵하는 거? 한 거야.
그래서 맵을 잘 보다 보면 이 새끼 게임 안 하는 것 같은데 생산만 존나 하는 곳 있거든? 거기에 이제 그 부캐작들.
그런 거 우리가 빼먹을 수도 있는 거지.
그렇지, 빼먹을 수 있지 충분히.
그런 거 잘 발견해가지고 먹으면 돼. 저기 위로 가야겠는데? 좀 근처로 가야겠다. 거기 너무 멀잖아, 형 지금 한 데에서.
아씨, 줄게.
너무 멀어.
뭘 멀어.
잠깐만, 여기 좀 센 애들 좀 있는데 오른쪽에? 17레벨.
개뚜드려 팼지?
신경 좀 아까보다 훨씬 많이 준다.
식량 55,000에 이제 목재 56,000, 금속이 30만, 연료 7만.
금속 29마리인데?
이 정도면 존나 빡치지. 얘가 만약에 외국인이다?
아니야?
바로 또 이제 수업 끝나고 딱 키면 What fuck? What the fuck? Who are you?
God damn it!
이 지랄 하는 거지.
<laughs> 자원 소모돼도 그 남은 자원으로 계속 털 수 있나?
존나 열받아가지고.
빡센가? 치료 안 되면은 이게 또 바로 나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제 실수했던 게 뭐냐면 내가 투력이 어느 정도 보존된 상태에서 가야 되는데 내가 투력 깎인 거 모르고 갔다가 두드려 맞고 오는 경우도 있어.
아 진짜 이게 여기 근처 싸그리 좀 정리 좀 하자 그냥 여기.
그런 경우는 조심해야 돼 항상.
어?
그냥 싹 다 한번 정리할까?
아 근데 이미
오! 20이다.
털릴 수도 있는데 가보자.
안 털려, 안 털려.
네가 뭘 알아 멍청아.
나 이제 다 외웠어. 다 배웠어.
아니야, 틀렸어. 너 못해?
막말로 20명 있으면 형 털어. <laughs>
<laughs> 어디 랠리 찍은 거야?
방풀도 싹 가능이야. 프로필 사진 저렇게 바꿀 수 있나 보네. <laughs> 요다네, 요다.
<laughs>
외국인인가 본데? 봐봐. 이겼네.
와, 연료 많이 털었다.
연료 좀 많이 털었어.
연료 이렇게 모아있는 사람 잘 없는데 17만 2천. 이러면 이제 상대방 존나 빡치지. 키고 나면 무조건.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병력 생산하기 전에 쭉 좀 잔잔바리들 털어먹는 재미도 있겠다. 나보다 투력 낮은 사람들 딱 봐가지고, 레벨 낮은 사람들 봐가지고.
그치 그치.
어? 패배했는데?
어?
와, 김도 개잔잔하네.
어?
병력 잃은 거 봐. 15만 8천 잃었다. 와, 기클 뒤졌다 그냥. 아프리카 TV 저거 떼라 그냥. 쪽팔린다. 아휴.
씨발 지금
레벨 20한테 털리네. 나는 아름다운 나비. 벤시 빨리 돌려 저거 11시간짜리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빨리 돌려. 캡슐 몇 개 있어.
아니 8천.
캡슐 좀 써 저거 좀 빨리. 1일짜리도 빨리 저거 써 캡슐 좀. 20짜리한테 털리는 게 맞냐고. 자존심도 안 상하냐고.
와, 야무지네.
와, 야무지게 털었다. 병력 손실도.
아, 손실도 얼마 안 났어.
야, 제대로 골랐다.
오늘 여기 마지막
야, 이거 한 건 했네.
맛집이다.
<laughs> 마지막 맛 또 가나요 이거?
<laughs> 오늘 여기 마지막 맛집이다. 와, 야무지다.
맛있다.
맛있다.
아, 맛있다.
달다 달아.
야, 이거 요요급이다. 요요급.
야, 이거 달다.
요요급이야. 토마토랑 나무도 오지게 쌓인 그런 게임이니까 전략.
와, 야무지다. 여기는 존나 달다.
조금 남겨주고 2시간. 2시간짜리네 이게. 아, 이렇게 게임하는 거네, 그치?
나한테 뭐다. 이러면 진짜 혈압 이까지 올라가지고 이 새끼 보막 풀릴 때까지 기다려.
근데 너무 적을 많이 만들면 나중에 돌아오면 어떡해요?
그러려고 하는 거야.
<laughs> 내가 봤을 때 기뉴다의 최후는 정해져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y'll be my treasures forever. When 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ar.